자, 안녕하십니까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트위치 스트리머 레알마틴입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할 영상은요, 자, 지금 화면으로 신형 스카니아 보이고 있는데 유럽 아닙니다. 미국이에요. 아메리칸 대륙에 다시 돌아온 마사장 레알마틴이고요. 자, 오늘 본격적으로 여러분들과 함께할 모드는요, 하... 어마어마합니다. 궁금하시죠? 바로 가보겠습니다. 자, 아메리칸트럭 딜러샵에 도착했습니다. 자, 지금 보고 계신 트럭이 예, 오늘 저와 함께 아주 뜨끈하게 달릴 트럭입니다. 엄청난 엔진이 여기 곧 install될 예정입니다. 그러면 바로 옵션을 만져볼 수 있도록 해볼게요. 자, 캐빈은 지금 이 상태로 바로 가고요. 샤시 설치되어 있는 샤시 그대로 이용하겠습니다. 엔진 위로 쭉 올리시면은 두둥. 이게 공이 몇 개예요? 하나, 둘, 셋, 넷. 공이, 공이 다섯 개. 예, 십만 마력. 예, 십만 마력 엔진을 install 해보겠습니다. 네네네. 지금 뭐 엄청난 엔진을 여기다 지금 들이붓고 있어요. 네, 좋습니다. 십만 마력. 십만 마력 엔진을 여기다 install하고 미션 십팔 단으로 또 여기다 또 install을 해 보겠습니다. 음, 십만 마력 트럭의 체감은 어떻게, 주행 체감은 어떻게 될지 정말 몹시 궁금한데요. 빠르게 튜닝하고 출고시켜 보겠습니다. 자, 대시보드 색상 취향에 맞게끔 골라주시고요. 야, 어떻게 차가 이렇게 스킨 하나만으로 이렇게 고품격이 느껴지냐. <laughs> 거의 뭐 귀족 차량인데요. 어, 굉장히 앤틱하고 좋습니다. 자, 여기서 다시 휠을 선택. 어우, 휠, 어우, 흰색으로. 오, 깔맞춤 됐어요. 좋습니다. 언제나 강조하는 거 깔맞춤. 네, 깔맞춤. 궁전이라고요? 어, 그렇게 볼 수도 있겠네요. 네네네. 네. 어, 됐다. 자, 이게 아무래도 엔진이 십만 마력이기 때문에, 어, 힘이, 오, 지금 칠 단으로 출발해도, 오, 그냥 넘쳐요. 예, 힘이 어마어마합니다. 의자 완전 뒤로 다 당기고, 시야도 좀 넓힐게요. 팔십오까지, 팔십삼까지, 오케이.
오, 야, <laughs> 차가 튀어나가. 어, 차가 튀어나가. 오! <laughs> 오, 살짝 밟았거든요? 이걸 어떻게 컨트롤해? 지금 발가락으로 누르고 있어요. 발가락으로 지금 엑셀을. 지금 클러치에서 발만 떼고 달리고 있습니다. 지금 클러치에서 발만 떼고 지금 달리고 있어요. 엑셀 지금 안 누르고 있습니다. <laughs> 제로백 이 초 실화냐? <laughs> 아, 근데 제가 지금 칠 단으로 달려서 제로백이 지금 약간 지금 삼 초 초반인데, 예, 삼 초 초반인데, 어, 제가 봤을 때 이거, <laughs> 이거 일 단부터 시작해서 올리기 시작하면은, 아, 일 단은 아니고 삼 단, 한 사 단, 사 단에서 출발하면은, 어, 가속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네네. 와, 세다. 함부로 지금 엑셀에 발을 못 올리겠어요. 위험해서. 근데 문제는 힘은 넘쳐요. 예, 엔진이 십만 마력짜리 엔진이어서 힘은 넘치는데 브레이크가 지금 튜닝이 안 돼 있다는 게 좀 흠이에요. 예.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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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와우! 어우. 자, 과연 이 십만 마력짜리 트럭이 과연 최고 속도 얼마가 찍힐지 굉장히 궁금합니다. 도전해 볼게요. 고속도로 진입합니다. 자, 구 단에서 벌써 백팔십. 자, 십 단으로 올립니다. 이백십. 십일 단에서 이백오십, 이백칠십. 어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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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야. 이게 지금 트래픽 차량들 때문에 조금 도전이 과연 잘 될지 안 될지 잘 모르겠습니다. 아니면 갓길을 이용하는 것도 나쁘지 않아요. 네. 괜히 갓길이 갓길이 아니죠. 예. 자, 달려보겠습니다. 최대한 갓길 이용하면서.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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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laughs> 어, 데미지 사 퍼센트야? 어, 다행이다.
트럭이 무슨 괴물입니까? 운전하기가 힘드시겠네요.
네네.
속도가 거의 스포츠카 같아서요. 저런 트럭이 있으면 천하무적이네요.
네네네.
무슨 트럭인지 모르겠지만 기름 탱크가 몇 리터인지 모르겠지만.
와! <laughs> 삼 인칭으로 못 보겠어. 너무 빨라서. 아, 구구팔 님 후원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굉장히 빠르죠. 지금 삼백팔십, 사백, 삼백구십사, 삼백구십삼, 삼백구십오, 사백, 넘어 사백십! 어, 잠시만, 이거 오백 가겠는데? 어, 잠시만, 잠시만. 좋아, 좋아. <laughs> 그 십만 마력의 트럭을 운행하기 위해선 그만큼의 페널티를, 예, 감당해야 돼요. 예, 여러분들 감안하셔야 됩니다. 네. 지금 엑셀에서 발을 뗐는데 바퀴가 지금도 굴러가고 있어요. 네. 자, 웃음기를 싹 빼고, 예, 웃음기 쫙 빼고, 정말 진지하게 십만 마력 트럭 최고 속도 도전해 보겠습니다. 나부터 갈게요. 아씨. 그래요. 고맙습니다. 좋다. 쭉 뻗어간다. 오케이. Let's get it. 십이 단, 십삼 단, 십사 단. 오, 잠깐만, 잠깐만. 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laughs> 잠깐만. 오, 점프했어? <laughs> 안 돼. 아니, 이건 생각지도 못했단 말이야. 갑자기 점프를 하고 있어. 다행히 데미지는 안 들어갔습니다. 어우, 야, 깜짝 놀랐네. 점프대 오졌다리. 사백 킬로미터 찍고 있습니다. 삼백팔십. 이렇게 기어 올려볼게요. 변속했습니다. 사백 킬로미터 찍고 있어요. 사백이십. 와, 이거.